벨갸의 전사, 이 승부를 받아들이겠다. 난 고향인 벨갸 성단의 미래를 이끌기 위해 이 먼 지구까지 찾아왔다. 간다! 벨갸 리버! 난 러쉬 듀얼에 대해 더 자세히 알고 싶어. 벨갸 성단의 전쟁을 끝내기 위해서. 지금 내 안에서 무언가가 외치고 있어. 이 싸움의 끝에 새로운 벨갸드가 있다고! 난 알 수 있다. 네가 전사라는 걸. 전사라면 결코 승부를 피할 수 없지. 적이지만 아주 잘 싸웠다. 이렇게 기상천외하다니 정말 가슴 뛰는 싸움이었어. 이게 러쉬 듀얼이구나. 유상이와 유선이 덕분에 성장한 나의 이것이 벨갸드야. 난 진심으로 믿는다. 러쉬 듀얼이야말로 우리 벨갸 성단을 올바른 평화의 길로 이끌어갈 이정표라는 걸. 지금까지 유상이 유선이와 같이 훈련한 내 러쉬 듀얼 실력도 보통은 아니다 이거야. 난 상급자로 가는 계단을 한 칸, 아니 다섯 칸은 올랐어. 즐거웠다. 정말 가슴 뛰는 러쉬 듀얼이었어. 정말 고맙다. 싸움 속에서 상대와 마음이 통하게 된다. 그것 또한 러쉬 듀얼. 팔백팔십팔만 명의 동포들이여, 우리가 드디어 러쉬 듀얼의 진실에 도달했다. 고마워. 내가 지금 여기 있는 건 유상이와 유선이 그리고 다른 모두의 덕분이야. 다시 부탁하지. 나에게 러쉬 듀얼을 가르쳐줘. 그렇구나. 러쉬 듀얼 정말 심오하구나. 난 러쉬 듀얼에 대해 더 자세히 알고 싶어. 벨갸 성단의 전쟁을 끝내기 위해서. 까! 이걸론 부족해. 내 실력이 미숙하기 때문이야. 열심히 해야지. 난 러쉬 듀얼을 더 깊고 자세히 알아야 하니까. 내 러쉬 듀얼 실력을 갖추고도 전혀 상대가 되지 않는다니. 내 안에 벨갸드가 외치고 있어. 이 순간 난 러쉬 듀얼에서 또 한 걸음 크게 앞으로 나아갈 것이다. 유티에스 팔백팔십팔만 명의 벨갸 성단 동포들이여, 내가 받은 이 굴욕 과연 어떤 처벌을 내려야 하는가? 까! 감히 내 앞에서 규칙을 위반하다니. 팔백팔십팔만 명의 동포들이여, 이자에게 어떤 벌을 줘야 하는가? 이번에도 몬스터 효과. 그게 네 전법인가? 그렇게 강력한 카드를 내게 보여주겠다는 건가? 정말 고마워. 그렇구나. 개너리드 지와이. 러쉬 듀얼 상급자답지 않은 실수인데? 곤란에 빠진 사람이 있다면 모든 걸 제쳐두고 돕는다. 그건 온 우주의 절대적인 법칙 아닌가? 아차! 지구인 앞에서 갤럭시 폼을 드러내고 말았어. 그건 위험이 위협하는 거야. 위험이 위협한다고! 아이빔! 고민은 얼마든지 해도 괜찮아. 하지만 눈앞의 전황에 맞서 용기를 가지고 최선의 선택을 해야지. 러쉬 듀얼에 필요한 건 그거야. 불렀는데 돌려보내야 해? 그러면 몬스터가 곤란할 거 아니야. 정말 감동적이야. 음, 유티에스 벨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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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랩 벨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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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랩. 난 지금 특훈 러쉬 듀얼 종족을 외워보자. 가슴 떨리는 고향 벨갸, 평화 이루어지는 그날을 꿈꾸면 강해진다네. 유디아스 벨갸 유티에스. 내 이름은 유디아스 벨갸다. 벨갸 성단 제일 돌격부대 소속이지. 보시다시피 전사다. 반드시 승부를 끝낼 거라고 믿는다. 승리가 코앞이야. 부탁한다. 여기서 교대.
그렇군. 이게 태그 듀얼이야. 음. 뒷일은 부탁한다. 미안하다. 내 실력이 미숙했기 때문에. 그래도 난 굳게 믿고 있어. 오, 오랜만이다 그 녀석. 더 루크여. 그 괴로움이, 고통이 누군가의 미소가 되는 거다. 네가 존재하는 것만으로 우주의 모두가 웃을 수 있는 거야.
유디아스 벨갸 고러시!
간다! 라이딩 러쉬 듀얼! 유디아스 벨갸 고 러쉬! 자베리두 길라이 벨갸드. 이 싸움의 끝에 나아가야 할 길이 있다. 벨갸 드로우! 장착 마법 갤럭티카 에더 게틀링! 옛날 옛적 아득히 먼 은하 끝 별들의 반짝임에서 탄생한 한 자루의 칼을 지금 유디아스 벨기아의 이름으로 몬스터에게 안겨준다. 장착 마법 갤럭티카 사이포스! 마법 카드 갤럭티카 포스! 마법 카드 갤럭티카 리펄전을 발동! 마법 카드 발동! 퓨전! 마법 카드 발동! 유니바스톰! 마법 카드 고대로를 발동! 마법 카드 발동! 태풍! 마법 카드 라이트 매직을 발동! 마법 카드 발동! 메테오 차지! 함정 카드 발동! 갤럭티카 라티스! 함정 발동! 데드오 라이나크! 함정 카드 발동! 트렌잠 얼라이브! 함정 발동! 트렌잠 라이트닝! 함정 카드! 네뷸라 파워를 발동! 함정 발동! 노바 스파크! 함정 발동! 버큐어 어나이얼레이션! 기억의 배가 망각의 우주를 떠다닐 때 하늘에서 소용돌이치는 별들이 가슴에 그 이름을 상기시킨다. 날아오너라 갤럭티카 오블리비언! 갤럭티카 오블리비언으로 공격! 워트젠! 오섬 트루 굿나잇! 마음을 부수는 칼도 기억도 운명도 이 가슴에 모든 것을 받아들이리라. 그리고 나아가는 미래로 이어지는 은하의 길! 퓨전 소환! 이터널 갤럭티카 오블리비언! 이터널 갤럭티카 오블리비언의 효과 발동! 이터널 갤럭티카 오블리비언의 공격! 워트젠! 트윈즈 메이드 모아! 나의 앞을 가로막는 눈도 얼음도 슬픔도 뜨거운 마음에 빛나는 칼로 미래의 로드를 개척한다! 나오너라 트렌잠 로드 라이나크! 트렌잠 로드 라이나크의 효과 발동! 엘리멘틀 갤럭티카! 트렌잠 로드 라이나크의 공격! 워투젠! 터치 더 큐어 위딘! 그 용감함은 천둥조차, 그 눈부심은 반짝임조차, 그 빠른 발은 빛조차 뛰어넘는다! 트렌잠 라이나크 오버라이트! 나와라! 빛을 뛰어넘은 유성의 반짝임! 트렌잠 라이나크 오버라이트! 트렌잠 라이나크 오버라이트의 효과 발동! 타키오닉 오버리네임! 트렌잠 라이나크 오버라이트의 공격! 워투젠!
매니악 You die! 트렌잠 라이나크 오버라이트의 공격! 무명일섬! 두 개의 빛이 교차할 때 찰나의 힘이 영원히 된다. 트렌잠 밸류어블 라이나크 이곳에 등장! 트렌잠 밸류어블 라이나크의 효과 발동! 트렌잠 밸류어블 라이나크로 공격! 날아오너라 갤럭티카 갓 오블리비언! 갤럭티카 갓 오블리비언의 효과 발동! 갤럭티카 갓 오블리비언으로 공격! 꿈인가 환상인가 신기루인가, 그것은 마음의 은하에 소용돌이치는 맹렬한 폭풍! 모든 것을 날려버려라. 그레이스톰 레버리! 그레이스톰 레버리의 효과 발동! 사이클론 오버 토네이도! 그레이스톰 레버리의 공격! 워투 젠! 투 워치 에몰린! 유어 젠! 그레이스톰 레버리 두 번째 공격! 워투 젠! 힐 나우! 유어 젠! 성운의 단죄인 알마스트라 일레븐 아퀘리어스! 알마스트라 일레븐 아퀘리어스의 효과 발동! 알마스트라 일레븐 아퀘리어스의 공격! 길티 저지먼트! 그 절망이, 그 칠흑 같은 어둠이 영원처럼 느껴지더라도 새벽은 반드시 찾아온다! 어둠을 가르고 본 적 없는 우주로 올라가라! 버니싱 헬리어컬라이저! 버니싱 헬리어컬라이저의 효과 발동! 버니싱 헬리어컬라이저의 공격! 워트 젠! 무브 잇! 글림! 나와라! 코스모 타이탄! 코스모 타이탄의 공격! 워트 젠! 투 에스 원! 우주에 흩어진 마음이 하나로 모일 때 그 반짝임은 모든 존재를 능가한다. 갤럭티카 레미니센스! 갤럭티카 레미니센스의 효과 발동! 갤럭티카 레미니센스의 공격! 갤럭티카 익스플로전! 설령 은하가 기억을 잃고 어둠에 휩싸인다 해도 그 용사의 발자국은 별이 되어 반드시 빛나리라! 내달려라! 갤럭티카 암네지아! 갤럭티카 암네지아의 효과 발동! 갤럭티카 리바이브! 갤럭티카 암네지아로 공격! 깊은 우주의 더욱 깊은 곳, 완전한 어비스로부터 그 이치를 적어라! 나와라! 무구한 성전! 갤럭티카 타블라라사! 갤럭티카 타블라라사의 효과 발동! 갤럭틱 리플렉션! 갤럭티카 타블라라사의 공격! 워트 젠! 카우치폰 나잇! 마이티! 나오너라! 실버 세이퍼트! 실버 세이퍼트로 공격! 나와라! 헤븐 겐젤! 헤븐 겐젤로 공격! 나오너라! 메테오리노! 메테오리노로 메테오리노로 공격! 나오너라! 트렌잠 스큐라이드! 트렌잠 스큐라이드의 효과 발동! 트렌잠 스큐라이드로 공격! 세털라이트 페가수스! 세털라이트 페가수스의 효과 발동! 세털라이트 페가수스로 공격! 섀도우 센티넬! 섀도우 센티넬로 공격! 자이언트 바루지! 자이언트 바루지로 공격! 스트레인지 트래벨러! 스트레인지 트래벨러의 효과 발동! 스트레인지 트래벨러로 공격! 트렌잠 에피라이! 트렌잠 에피라이의 효과 발동! 트렌잠 에피라이로 공격! 트렌잠 제라이, 트렌잠 제라이의 효과 발동. 트렌잠 제라이로 공격. 트렌잠 라이카, 트렌잠 라이카의 효과 발동. 트렌잠 라이카의 공격. 갤럭티카 엣지. 빛의 칼날이 하늘의 강을 달릴 때 용사가 왔다며 그 이름을 부른다. 트렌잠 라이나크, 트렌잠 라이나크의 공격. 워투젠 매니악 You die. 트렌잠 라이나크 워투젠, 트렌잠 라이나크 워투젠의 효과 발동. 달려라 트렌잠 라이나크 워투젠 매니악 You die. 브라이트 센티넬, 브라이트 센티넬로 공격. 볼텍스 슈터, 볼텍스 슈터로 공격. 오빗 스케이터, 오빗 스케이터로 공격. 갤럭티카 자메이뷰, 갤럭티카 자메이뷰의 효과 발동. 갤럭티카 자메이뷰로 공격. 갤럭티카 데자뷰, 갤럭티카 데자뷰의 효과 발동. 갤럭티카 데자뷰로 공격. 코스모 프레덱터, 코스모 프레덱터의 효과 발동. 코스모 프레덱터로 공격. 소라뿌요, 소라뿌요의 효과 발동. 소라뿌요로 공격. 트렌잠 클라이네, 트렌잠 클라이네의 효과 발동. 트렌잠 클라이네로 공격. 아스트로이바, 아스트로이바로 공격. 인터스텔라임, 인터스텔라임으로 공격. 인터스텔라이브, 인터스텔라이브의 효과 발동. 인터스텔라이브로 공격. 갤럭티아라 이브, 갤럭티아라 이브의 효과 발동. 갤럭티아라 이브로 공격. 크랙 뉴트론, 크랙 뉴트론으로 공격. 어떤 포지션에서든 뛰어난 최상위의 천사, 반짝이는 음색을 워투젠. 아치엔젤 메탈 포지션, 아치엔젤 메탈 포지션의 효과 발동. 리버스 엣지. 아치엔젤 메탈 포지션의 공격. 폴링 엔젤 디스토션. 세계의 별의 맹세코 네 나약함을 저지 타임. 엘리트 비밀수사관 미스터리, 엘리트 비밀수사관 미스터리의 효과 발동. 삼파전의 프롤로그. 엘리트 비밀수사관 미스터리로 공격. 한 벌의 운동복은 빛을 부르고 한 벌의 운동복은 어둠을 이끈다. 빛과 어둠, 두 벌의 운동복은 개너리드 지와이. 카오스 솔저즈, 카오스 솔저즈의 공격. 카오스 나일론 블레이드. 귀엽다고 방심하면 위험해. 미소 뒤에 매니악 You die. 어서와 캣클로걸, 캣클로걸의 효과 발동. 캣클로걸로 공격. 나의 앞을 가로막는 벽도 산도 행성도 벨기아들을 열어가며 나아간다. 나와라 세븐즈 로드 매지션, 세븐즈 로드 매지션의 효과 발동. 엘리멘틀 로드. 세븐즈 로드 매지션의 공격. 세븐즈 매직. 꿰뚫는 마음은 벨갸드와 같으리. 타오르는 벨갸 성인의 마음은 비바리두. 드릴링 트랙 타이거, 드릴링 트랙 타이거의 효과 발동. 관통 수확제. 드릴링 트랙 타이거의 공격. 필중 돌관 대천공. 울어라 굴려라 흑철의 용이야. 우주 쓰레기를 파괴하고 소행성 벨트를 아이빔. 환괴룡 바쿠아무트! 환괴룡 바쿠아무트의 효과 발동! Quarry Explosion! 환괴룡 바쿠아무트의 공격! Demolition Dynamite! 원숭이가 나무에서 떨어진다면 카트파의 정체는 리틀 그레이인가? 위험이 위협하고 있다고! 지구는 표적이 됐어! 카트파 대제 리버스 라이더! 카트파 대제 리버스 라이더의 효과 발동! 합성체액 대제 농축액 육십사 호! 카트파 대제 리버스 라이더의 공격! Great Flying Saucer! 경쟁방송에 마야하세요. 최고 시청률은 마야하세요. 마야하세요. 치료의 신동 다이안캣! 치료의 신동 다이안캣의 효과 발동! 벨갸 스킨케어! 치료의 신동 다이안캣의 공격! 고정대사는 네 하트가 워투젠! 그건 마치 덧없는 눈과 같구나. 하얀 영혼이야. We shine don time 워투젠! 설화! 블랑드블랑! 설화 블랑드블랑의 공격! 흐드러지게 핀 Precious Maniac! You die! 메메 멜로디 캐틀 매티메이션! 순수한 마음을 사로잡고 은하 전사는 워투젠! 오섬트르 Good night! 저지 타임! 마법양녀 매구양! 마법양녀 매구양의 공격! 매지컬 목초 대굴대굴! 몬스터를 융합 소환! 융합 소환! 몬스터를 의식 소환! 의식 소환! 몬스터를 싱크로 소환! 싱크로 소환! 몬스터를 엑시즈 소환! 엑시즈 소환! 몬스터를 pendulum 소환! Pendulum 소환! Pendulum 스케일을 세팅! Pendulum 효과 발동! 몬스터를 링크 소환! 링크 소환! 몬스터를 맥시멈 소환! 맥시멈 소환! 몬스터를 퓨전 소환! 퓨전 소환! 몬스터를 contact fusion! Contact fusion! 팔백팔십팔만 명의 동포들이여! 이게 바로 우리를 새로운 진실로 이끌어줄 유희왕 듀얼링크스다! 팔백팔십팔만 명의 동포들이여! 이게 바로 우리를 새로운 진실로 이끌어줄 유희왕 듀얼링크스다!